짜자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숭입니다. 오늘은 짜자잔, 불불 맘스터치의 불불불불 싸이입니다. 이게 포장지에 스티커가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근데 보면은 위장 멸망맛 맵기 레벨 100이에요. 맵기 레벨 100. 위장 멸망맛. 포장지에서 벌써 매콤한 냄새가 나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유튜브 우정잉님이 저기 <laughs> 리뷰하는 거 하면서 봤는데 우정잉님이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데 잘 못 드시더라고요. 그 롯데리아 미친만두를 제가 한번 먹어봤어야 됐는데 그걸 못 먹어가지고 보니까 맘스터치는 포장이 저기 이쁘게 돼 있네요. 저기 맥날드랑 다르게 이렇게 이쁘게 돼 있네요. 정성스럽게. 자, 그러면 두말하지 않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장지에서 정성이 일단 있어요. 뭐 대충 싸는 것보단 이게 낫겠죠. 향이 좀 매콤한 맛이 나긴 하네요. 침이 벌써 나오네. 냄새만 맡고. 근데 짜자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자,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봐. 양상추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지. 이거 보세요. 응? 이렇게 큼지막하게 그 조각들로 된 것보다 이게 훨씬 낫지 않나요? 일단 이렇게 돼 있고 한번 반으로 잘라서 제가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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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아이고, 여러분 괜찮으세요? <laughs> 여러분 괜찮으세요? 어우, 죄송해요 여러분. 자, 짜자잔, 다 잘랐습니다. 일단 겉모습에 소스, 매운 소스거든요? 매운 소스 묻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추베르. 아, 침이 막 나오네. 매워요 여러분. 매콤해요. 위장 멸망 정도인가 싶긴 한데, 짜자잔, 단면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싸이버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치킨 패티가 들어갔겠죠? 베이컨도 있고요. 베이컨 한 장? 맘스터치가 아무래도 치킨 패티를 위주로 한 버거가 많잖아요. 그래서 치킨 패티랑 양상추. 이거 봐, 양상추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지. 이런 식으로. 그죠? 베이컨이랑 매운 소스랑 머스타드 요렇게 들어가는 것 같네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가장 위장 멸망 정도까지인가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추베르.
그 정도는 아닌데? 불불불불 불이 4개가 들어가지고 엄청 매울 줄 알았는데, 사실 그 우정이님이 리뷰한 것처럼 이게 머스타드인가 마요네즈 그 소스가 들어가서 중화시켜주는 그런 그 효과가 있죠, 아무래도. 근데 달콤하네요. 달콤 매운 맛이네. 한번 더 먹어볼게요. 추베르. 저희 집 앞에 맘스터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배달로 안 시키고 제가 직접 가서 포장해왔거든요. 가격은 기본 세트에서 8,800원입니다. 이게 양념치킨 매운 소스인 것 같아요. 어떤 그냥 매운 소스가 아니라 어디 치킨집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그 양념치킨 시킬 때 매운 양념치킨들이 있는 곳이 있잖아요, 브랜드에. 거기 양념치킨 매운 소스인 것 같아요. 이게 뒤에 오네. <laughs> 뒤에 오네. 뒤에 오는데, 입술도 좀 따가운 것 같아요. 근데 맛있다. 맘스터치 햄버거 맛있다. 일단 이거 반까지는 한번 다 먹어볼게요. 여러분, 햄버거는 원래 이렇게 손으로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롯데리아 햄버거가 제일 맛있는 줄 알았는데 맘스터치 햄버거 맛있네. 일단 양상추가 제일 합격이고, 그 다음에 포장지가 두 번째 합격. 요거까지 한번 먹어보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오늘이 수능날이었죠, 여러분? 오늘 11월 16일인데 오늘이 수능날이었네요. 저도 수능을 보긴 했는데 인생에 한 번만 보는 그런 시험이어서 그냥 경험차 시험 봤던 기억이 있네요. 근데 사실 뭐 시험을 봤다라기보단 그냥 경험을 위해서 들어가서 그냥 찍고 잤죠. 풀려고 나름 수능이라고 약간 풀려고 노력을 해봤지만 <laughs> 찍고 그 답답함을 좀 느끼고 왔죠. 사실 그 별다른 그건 없었어요. 그냥 좀 분위기 다른 시험? 그랬던 것 같네요. 아이고, 잠시만요. 리뷰를 하자면은 별은 5점 만점에 4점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맵지도 않고 너무 안 맵지도 않고, 근데 뭐 이름에 따라서 불불불불 그거에 맞춰가지고 뭐 그 정도로 맵진 않지만은 이게 아마 소스가 더 많이 들어가면 아마 더 매울 것 같긴 해요. 근데 적절하게 소스랑 햄버거랑 이렇게 잘 하는 것 같네요. 뭐 맵찔이들은 아마 먹으면 좀 많이 매울 정도? 불닭보다는 안 매운 것 같고요. 신라면보다 조금 매운 정도? 불닭이랑 신라면 사이의 맵기 정도? 그리고 일단 양상추 합격, 포장지 합격. 제가 그걸 꼭 강조하고 싶진 않지만은, 그리고 맘스터치 후라이도 맛있잖아요, 그죠? 원래 햄버거 이런 거 좋아하긴 한데 자주 사 먹진 않거든요. 근데 우정잉님이 리뷰하는 거 보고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왔습니다. 아무튼 뭐 요것도 한번 마무리하고, 맘스터치 합격. 롯데리아가 제 마음속에 1픽이었는데 맘스터치로 넘어가려고 해요. <laughs> 자, 오늘 맘스터치의 불불불불 싸이버거 먹어봤고요. 가격은 8,800원입니다. 이제 내일 지금 뭐 비가 추적추적 오고 뭐 그러고 있는데 진짜 본격적인 겨울에 돌입했어요. 그래서 내일 뭐 눈이 온다는 소식도 있는데, 올해도 얼마 남지도 않았고 겨울이 이제 시작됐으니까 곧 2023년이 저물어 가겠죠. 하반기의 마지막 달입니다, 여러분. 마무리 준비 잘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겨울이니까 감기도 조심하시고, 마지막으로 2023년에 이루려고 하셨던 것들 모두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맘스터치 햄버거 리뷰해봤고요. 여러분들이 돈 주고 사기 아까운 그런 음식이나 제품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사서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